여기 집 엔젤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텐트에서 잘 수도 있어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밖에 지금 벌써 환해졌거든요. 아까 잠깐 나와봤더니 설산이 쫙 보여요. 보이십니까? 선명하게 보이진 않지만은 안나푸르나 사우스하고 마차푸차레 보이죠? 어제까지만 해도 안 보인다고 했는데 해 떠서 해가 좀 비춰주면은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해가 이제 산을 비추기 시작했어요. 안나푸르나 쪽 지금 빛이 나고 있고요. 마차푸차레도 위에부터 지금 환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쨍한 날씨가 아니라서 선명하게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1시간 10분 산행해갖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으니 다행입니다. 원래는 이쪽부터 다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이쪽은 지금 뿌였습니다. 뿌였고 그나마 좀 높은 봉우리가 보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오스트리안 캠프고요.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마차푸차레도 환해지고 있죠. 이렇게 봉이 두 개예요. 안에서 보면 이렇게 연봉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좀 흐리지만은 사진기가 안 좋아서 그런 거니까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저께 <laughs> 이걸 보려고 아유 이동을 엄청 했어요. 시내버스로 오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싸긴 싸더라고요. 20루피, 35루피, 115루피 그렇게 세 번 냈거든요.
되게 싸죠. 근데 싼 만큼 <laughs> 이동 시간은 엄청 됐습니다. 아무튼 뭐 이동을 하던 안 하던 뭐 다 그것이 여행의 일부니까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오스트리안 캠프는 4시 안에만 까레에 도착해서 올라오면은 5시 반 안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먹고 내려갈 거예요. 해가 떴어요. 해가 지금 붉은 해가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해를 찍을 수가 있죠. 해가. 네. 지금 저 해가 산을 비춰가지고 산이 저렇게 불이 들어온 거예요. 아, 좋죠? <laughs> 저는 실제로 보기 때문에 더 좋아요. 네. 네, 지금 관광객들이 계속 사진 찍고 있습니다. 설산은 왜 이렇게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은지 몰라요. 예전보다 근데 눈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겨울인데 마차푸차레 밑에도 지금 눈이 거의 없고요. 안나푸르나 사우스 쪽에는 그래도 조금 눈이 있는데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신년산행 오스트리안 캠프 와서 산 잘 보고 내려갑니다. 네, 저는 이제 씻고 아침 먹을게요. 창문 밖으로 보이는 풍경입니다. 네, 지금 레몬차 하나 시켰어요. 로지에 오면은 이렇게 설산을 보면서 차를 마실 수 있죠. 아, 이제 아침 먹고 계산 마쳤습니다. 하루 잘 쉬고 가네요. 담푸스 쪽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어저께 까레에서 올라와서 오늘은 담푸스로 내려갈 거예요. 이쪽 밑으로 내려갔다가 오른쪽으로 꺾이는 길이 나오면은 글로 접어들면 돼요. 네, 그래서 결국은 설산을 또 더 보면서 이렇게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갈림길이 나왔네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그 갈림길에서 오른쪽 밑에 길로 왔더니 이렇게 가게가 있는 동네에 왔습니다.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면은 포타나 올라가는 길이고요. 포타나 올라가는 길이고 저희는 이쪽 아래쪽 담푸스 쪽으로 내려갑니다. 저 멀리 담푸스가 보이거든요. 이제 천천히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마스테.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초장이 있는 곳이 있네요. 이야, 아, 저 멀리는 설산이 있고, 이야, 멋집니다 아주. 야, 마차푸차레 잘 보여. 아, 옆에 마차푸차레는 계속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안나푸르나 사우스도. 지금 오전 10시 조금 넘었거든요. 담푸스 도착했습니다. 이제 포카라로 나가야 되겠죠? 야, 여기서도 히말 그냥 보이네요. 아, 여기 좋네. 명당이네. 마을이 조용하죠? 애들은 학교 다 갔고 지금 제 발자국밖에 소리가 안 들려요. 마을이 되게 커요, 담푸스가. 아, 전에 제가 여기 와갖고 커피를 마시고 치아를 마시고 내려갔던 기억이 나네요. 오토바이 끌고 왔다가 풍경이 좋아가지고 여기에서 치아 먹고 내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마차푸차레 딱 보이잖아요. 멋있죠? 한국에 있을 때는 신년 되면은 지리산 가고 그랬었는데 네팔에서 그걸 안 했었거든요, 한동안. 요번에 와이프가 가자 그래서 왔는데 너무 좋네요. 새해에는 산행으로 시작하는 그런 습관을 다시 한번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로 계속 내려오니까요, 학교 있는 쪽 앞에 이렇게 지금 버스 주차장이 있습니다. 담푸스에서 포카라 가는 버스, 이게 지금 바로 간다고 이거 타고 있으라고 <laughs> 하시네요. 다이가. 꺼일레 자네 다이? 11 बजे? 차가 11시에 간다 그러고요. 첫 차는 9시에 가네요. 9시에 가고 11시에 가고. 저희 두 번째 차 타는 건데 시간이 남아서 찌 한 잔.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야, 아이고, 아기 병아리들이 지금 삐약삐약거리면서. 아, 경치 좋습니다. 밖에 바로 히말 보여요. <laughs> 9시 차가 있고 11시 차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스트리안 캠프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저희처럼 슬슬 걸어서 나오면은 11시 차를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올라오는 차, 이 담푸스까지 올라오는 버스를 물어보니까 하리촉에서 1시에, 오후 1시에 있고 4시에 있대요.
4시 거 타면은 오스트리안 캠프 올라가기가 어려우니까 1시 차를 타서 담푸스 여기에 와서 오스트리안 캠프 올라가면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이번 그 신년산행 오스트리안 캠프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포카라에서 카트만두 돌아가는 비행 여행편이 되겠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직 기사분 안 왔고요. 시동은 걸어놨고 아무도 없어요. <laughs> 저희가 전선했습니다.